마태복음 6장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6장 9절 말씀, 우리 한 절 말씀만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6장 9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찾으셨으면 한 목소리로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아멘. 제가 전도사 사역을 처음 이제 시작했었을 때요, 교회가 이제 새로 사역을 시작하는 전도사님들에게 이 설교의 훈련을 시키기 위해서 어떻게 했었냐면, 파트 전도사님들에게 새벽 예배 인도와 설교를 이렇게 이제 교회가 저희에게 이야기했었습니다. 그래서 파트 전도사님들이 돌아가면서 이렇게 새벽 예배를 인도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한 전도사님이 새벽 예배를 인도하실 때 보통은 이렇게 시작했었습니다. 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라고 시작을 하는데, 이 전도사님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하더니 그 다음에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라고 굉장히 당당하게 이렇게 말하면서 시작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전도사님이 굉장히 눈치가 빨랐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하고 나서요, 무언가 잘못됐다는 걸 깨닫고 어떻게 했냐면 그때부터 헛기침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laughs> 이러면서 성도님들이 사도신경으로 바꾸고 사도신경으로 자연스럽게 들어갈 때까지 이 전도사님은 계속 헛기침을 했습니다. 굉장히 웃긴 이야기죠. 그런데 많은 목회자들이 이 실수 많이 하실 겁니다. 왜냐? 처음에는요, 주기도문이랑 사도신경을 이렇게 펼쳐놓고 안 합니다. 근데 한번 실수하고 나면요, 이 주기도문이랑 사도신경을 꼭 펼쳐놓습니다. 왜냐하면 헷갈리기 때문입니다. 이 사도신경과 주기도문, 우리가 교회에서 주일학교 때부터 배워오고요, 그리고 가장 많이 교회가 암송시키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사도신경과 주기도문입니다. 그래서 그런 걸까요? 때때로 우리는 이 사도신경과 주기도문을 할 때 아무런 생각 없이 마치 주문처럼 이것들을 암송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끔씩 제가 정신 말짱히 하고요, 한번 주기도문을 암송해봐야지 하면 가끔씩 중간에 헷갈립니다. 아, 뭐였지? 근데 눈 감고 아무 생각 없이 하면 또 잘 됩니다. 이게 주기도문과 사도신경에 이게 좀 연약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 기도의 중요한 예를 이제 들어주십니다. 그러면서 우리에게 주님께서 들어주시는 예가 뭐냐? 바로 우리가 잘 아는 주기도문이 바로 그것입니다. 자, 예수님께서는요, 이 기도를 알려주시면서 우리에게 이렇게 당부하십니다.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라고 하시면서 우리에게 당부를 하고 계십니다. 앞으로 이제 제가 여러분들과 이 주기도문의 내용을 살펴보면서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야 되는지를 좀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오늘 첫 시간에 이 주기도문의 우리가 구조에 대해서 좀 알고 넘어가야 합니다. 이 주기도문의 구조는요, 크게 세 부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먼저는 첫째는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먼저 하나님의 이름을 부릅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라고 하면서 이름을 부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께 청원을 합니다. 흔히 우리가 말하는 하나님께 소원을 구합니다. 이 청원은요, 6가지의 청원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 6가지의 청원은 세 가지 세 가지로 나눠집니다. 하나는 하나님에 대한 청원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요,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옵시고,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하면서 하나님에 대한 청원을 합니다. 다음에는 우리에 대한 청원을 합니다. 어떻게 하지요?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소서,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소서 하면서 우리에 대한 청원을 하면서 총 6가지의 기도의 청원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나오는 것이 무엇이냐? 송영입니다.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이러면서 송영으로 기도를 마칩니다. 이것이 주기도문의 구조입니다. 사실 우리가 평소에 하나님께 드리는 그 기도의 구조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도 똑같죠. 하나님 이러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우리의 소원을 말합니다. 우리의 소원을 하나님께 고백합니다. 자, 보통 우리가 기도하면요, 우리의 기도의 부분에서 어느 부분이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하냐면 사실 소원을 구하는 이 청원에 대한 부분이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합니다. 역시 주기도문도 그러합니다. 오늘 주기도문을 보면요, 청원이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합니다. 왜냐? 이 내용들이 굉장히 절실한 내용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하나님께 우리의 소원을 구할 때 굉장히 절실하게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우리 얼마 전에 수험생들을 위한 기도를 했었습니다. 우리가 수험생을 위해서 기도할 때 분명 우리도 절실히 기도하지만 이 수험생을 둔 학부모님들 얼마나 절실하겠습니까? 세상 그 어느 때보다 절실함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청원한다는 것이죠. 이러한 간절한 절실한 청원의 내용들이 오늘 주기도문에서도 나오는 것이고 또한 그것이 매우 우리에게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이 중요한 기도의 제목들, 우리 안에 절실한 기도의 제목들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기 전에, 그런데 기도는 하나님 예수님께서 이 기도를 어떻게 시작하시는가? 바로 우리의 절실한 기도를 들어주시는 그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이 기도를 들어주실 것을 확신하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기도한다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 여섯 가지의 청원을 앞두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데 간절하게 하나님을 부를 때 사용했던 그 내용이 무엇입니까? 바로 하늘에 계시는 우리 아버지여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에 대한 부름이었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그런데요, 이 성경이 우리에게 번역이 되면서 이 우리말의 어순으로 바뀌다 보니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 성경의 이 원어를 보면요, 이러한 방식으로 단어가 배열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주기도문 원어를 보면요, 제일 먼저 나오는 단어가 무엇이냐면 아버지라는 단어입니다. 아버지라는 단어가 제일 많이 나오는데요, 주기도문의 시작이 이러합니다. 제가 원래 보통 이제 설교할 때 원어를 잘 인용을 안 하는데요, 이 주기도문은 좀 설교의 특성상 성경의 원어를 좀 말씀드려야 되는데 너무 마음 어려워하지 마시고요, 왜 알아듣지 못하는 말을 이야기할까 <laughs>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이 주기도문의 시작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πάτερ ἡμῶν ὁ ἐν τοῖς οὐρανοῖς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뭐냐? πάτερ 아버지, ἡμῶν 우리의, ὁ 그 우리의 아버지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 ἐν τοῖς 어디 어디에 계시는, οὐρανοῖς 하늘 이렇게 돼 있어서요, 하늘에 계시는 우리 아버지여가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사실 이 보편적인 어순으로 이 헬라어를 쓰면요, 사실은 어떻게 되냐면 πάτερ ἡμῶν ὁ, 이거는요 보편적인 어순은 어떻게 되는 거냐면 ὁ πάτερ ἡμῶν 혹은 ὁ ἡμῶν πάτερ가 됩니다. 그러니까요, 아버지 우리의, 이게 아니라 우리의 아버지라는 어순이 돼야 되는데 지금 이 주기도문 헬라어 원어는요, 아버지 우리의라는 어순으로 들어갑니다. 좀 어색하지요? 그런데 왜 이렇게 어색하게 어순을 썼느냐? 그것은 마태가, 이 성경을 기록했던 마태복음의 저자인 마태가 의도적으로 이렇게 쓴 것이었습니다. 어순을 바꿔가면서 강조하는 것이죠. 무엇을 강조하기 위해서 맨 처음에 썼을까요? 아버지를 강조하기 위해서 πάτερ라는 단어를 가장 처음에 쓴 것입니다. 마태는 왜 이 πάτερ라는 단어, 아버지라는 단어를 강조하고 싶었을까요? 그 이유는 바로 이 πάτερ라는, 아버지라는 단어가 가지고 있는 권위 때문에 그렇습니다. 교회는요, 전통적으로 성경을 해석함에 있어서 이 성경에서, 우리가 보는 이 성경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구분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구분했는데 성경에 하나님의 이름이 총 몇 개 나오느냐? 10개가 나옵니다. 10개가 된다고요? 내가 아는 이름은 하나님, 또 뭐가 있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성경은 하나님의 이름을 10가지로 얘기합니다. 구약 성경에는 7개의 하나님의 이름이 나오고요. 신약 성경에는요, 3가지의 하나님의 이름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신약 성경에 나오는 하나님의 이름은요, 첫 번째는 우리가 잘 아는 테오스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 목사님들이 혹시 강의하실 때 하나님을 하면서 이렇게 동글뱅이 가운데 이렇게 선 긋고 하는 게 있어요. 기호가. 그게 헬라어인데요. 테오스의 첫 글자입니다. 그래서 이 테오스는 뭐냐? 그냥 하나님, 우리가 아는 그 하나님이라는 뜻입니다. 또 하나는 퀴리오스라는 말이 있는데요. 주인이라는 말도 있고요. 혹은 전능자라는 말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도 하나님의 이름을 뜻할 때 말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나오는 신약 성경에서 나오는 하나님의 이름이 무엇이냐? 바로 오늘 마태복음에 나오는 파테르, 아버지라는 말이 하나님을 지칭하는 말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이 파테르, 아버지라는 말은요, 굉장히 권위를 가지고 있는 말입니다. 그래서 마태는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그 하나님이 얼마나 권위 있는지, 얼마나 위대하신 분인지 알게 하려고 또 이 유대인들에게 이 마태복음을 썼는데요. 첫 번째로 이 유대인들에게 의도적으로 이 파테르라는 아버지라는 이름의 권위를 알려주기 위해서 마태는 이 아버지라는 단어를 가장 맨 앞에 놓았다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요, 여러분 구약시대 때는요, 하나님을 감히 아버지라 부를 수 없었습니다. 어디 감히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불러. 물론 구약 성경에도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지칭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아버지의 개념은 어떤 개념이냐면 우리가 아버지를 말하는 그런 아버지의 개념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아버지라는 굉장히 국가적인 개념에서의 아버지라는 지칭을 썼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편히 쓰는 그런 아버지라는 지칭은 구약시대 때 감히 쓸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신약 성경에 와서요, 신약시대에 와서 누가 하나님에 대해서 아버지라는 지칭을 썼을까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처음으로 하나님께 아버지라는 지칭을 썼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요, 하나님께 기도함에 있어서 어떻게 하나님을 부르는가? 바로 아버지로 하나님을 불렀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당시에 그 유대인들에게는 이것이 말도 안 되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신성 모독으로 고발했던 것이었습니다. 어떻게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말할 수 있냐? 어떻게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할 수 있냐? 그만큼 이것은 굉장히 충격적인 말이었습니다. 예수님은요, 누가복음 11장에 보시면요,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 누가복음 11장 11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 우리 한번 세 절의 말씀을 좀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 중에 아버지 된 자로서 누가 아들이 생선을 달라 하는데 생선 대신에 뱀을 주며 알을 달라 하는데 전갈을 주겠느냐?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자, 예수님은요, 기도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이 아버지라는 지칭을 썼습니다. 그러면서 어떤 아버지와 비교하냐면요, 육신의 아버지와 비교를 했습니다. 육신의 아버지도 자녀에게 좋은 것을 주는데 하늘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당연히 좋은 것을 주시지 않겠느냐. 왜? 그 하나님은 우리의 뭐가 되기 때문에요? 아버지가 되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기 때문에 육신의 아버지가 자녀에게 좋은 것을 주는 것 이상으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가 그 육신의 아버지보다 더 좋은 것을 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주기도문을 시작하면서 하나님에 대해서 무엇이라고 말하느냐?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라고 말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기도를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이 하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마태가 의도적으로 이 아버지라는 단어를 맨 앞에 배치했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의문점이 생기죠. 마태가 의도적으로 아버지라는 단어를 앞으로 배치했으면 그럼 예수님은 뭐라고 말했을까요? <laughs> 예수님이 분명 어떤 말씀을 하셨는데 지금 마태가 그걸 의도적으로 바꾼 거지 않습니까? 자, 이런 일이 왜 발생하냐면요, 이것은요, 이 말하는 언어와요, 기록하는 문자가 서로 달랐기 때문에 이런 일이 발생했습니다. 좀 쉽게 예를 들면요, 우리나라가 과거 이 세종대왕이 훈민정음을 만들기 이전에, 한글을 만들기 이전에 우리나라는 어떤 걸로 기록을 했죠? 어떤 문자로? 한문으로 기록을 했습니다. 한문으로 글을 정리했습니다. 자, 한글이 없었기 때문에 한문을 쓴 것이었죠. 하지만 우리나라가 한문을 쓴다고 해서, 한문으로 문자를 기록한다고 해서 우리가 하는 말이 중국말이었을까요? 그거는 아니었습니다. 비록 우리가 한문이라는 문자를 썼지만 우리의 말은 우리 한국말을 썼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언어와 문자가 다를 때, 우리는 한국말을 쓰고 기록은 한문으로 했을 때 생기는 문제가 뭐냐면요, 이 말의 뉘앙스가 굉장히 어색하다는 겁니다. 우리가 전달하려고 하는 뉘앙스가 조금 어색하다는 것이죠.
여러분, 2014년에 대한민국에서 굉장히 유행했던 드라마가 하나 있었습니다. 정도전이라는 드라마가 있었는데요. 많은 분들이 보셨을 겁니다. 거기서 이제 이방원과 태조 이성계와 고려의 정몽주가 서로 이렇게 시조를 이렇게 전달하면서 교환하면서 이야기를 나누는 장면이 있습니다. 이방원이 정몽주에게 시조를 보내죠. 어떤 시를 보내죠? 하여가라는 시를 보냅니다. 이런들 어떠하며 저런들 어떠하리. 굉장히 멋있게 시조를 보냅니다. 그리고 이에 정몽주가 답을 하죠. 단심가로. 이 몸이 죽고 죽어 100번 고쳐주고. 굉장히 멋있게 답을 합니다. 여러분, 그런데요, 이 당시에 이들이 이 몸이 죽고 죽어 100번 고쳐주고 이렇게 기록했을까요? 아닙니다. 이런들 어떠하리 저런들 어떠하리 이렇게 기록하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기록했냐면 한문으로 기록했습니다. 하여가가 한문으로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차역 여하 여피역 여하. 느낌이 안 살지 않습니까? <laughs> 이런들 어떠하며 저런들 어떠하리 하면 뭔가 느낌이 확 오는데 여차역 여하 여피역 여하 이게 무슨 말이야? 이런 문제가 발생한다는 거죠. 언어와 기록하는 문자가 다르면 뉘앙스의 전달이 안 됩니다. 그리고 이것을 정서적으로 이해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이러한 문제가 어디에 있었느냐? 이 신약 성경에 나오는 당시의 이스라엘이 이러한 문제를 가지고 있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신약 성경은요, 헬라어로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헬라어 혹은 그리스어로 기록되어져 있는데요. 당시에 예수님이 쓰셨던 말은요, 헬라어나 그리스어가 아니었습니다. 어떤 말을 썼냐면 아람어라는 말을 쓰셨습니다. 그래서 마태가 사용한 이 파테르, 아버지라는 단어는요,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요, 낯선 단어였습니다. 왜냐? 본인들이 쓰는 단어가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아버지라는 표현을 쓰는데 한문으로는 부, 딱 한 글자 씁니다. 느낌이 전달이 안 된다는 거죠. 그런데요, 이 단어를 정리했던 사람이 한 명 있었습니다. 누구냐? 바로 사도 바울이었습니다. 우리 갈라디아서 4장 6절의 말씀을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갈라디아서 4장 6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아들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아멘. 자, 여기서 지금 바울이 두 단어를 씁니다. 아빠라는 말과 아버지라는 말을 쓰는데요. 여기서 바울이 처음에 말했던 이 아빠가요, 아람어입니다. 그러니까 이 아빠라는 말이 누가 쓰셨던 말이라고요? 예수님이 쓰셨던 말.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를 지금 아빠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뒤에 나오는 이 아버지가 마태가 사용한 파테르, 헬라어입니다. 아버지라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바울은요, 아빠, 아버지라고 말하면서 아람어와 이스라엘 사람들이 지금 실제로 쓰는 그 말과 신약 성경을 기록했던 그 헬라어의 문자 두 가지로 기록을 했다는 것입니다.
참 우리나라는요, 하나님의 은혜를 정말 크게 받아서요, 저 아빠라는 말을요 크게 해석하지 않아도 우리는 받아들일 수가 있습니다. 왜죠? 우리가 사용하는 그 아빠랑 같은 단어이기 때문입니다. 발음이 똑같아요. 예수님이 아빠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도 아빠라고 말합니다. 바울이 아람어로 아빠를 말하고 다시 그것을 번역해서 헬라어로 아버지를 말하는 이유는요, 당시 사람들은 그 파테르, 즉 아버지라는 말을요, 뉘앙스를 잘 몰랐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다시 한번 설명해 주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아버지라고 말하는데 그 아버지가 어떤 분이냐? 우리의 아빠 된다는 겁니다. 우리의 아빠 되신 분이 누구냐? 바로 하나님 아버지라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이 이것들을 설명했을 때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때 유대인들이 비로소 이해했던 것이죠. 아, 하나님이 우리의 아빠 되시는구나. 내가 인격적으로 경험하고 있는 우리의 아빠가 그 하나님이시구나 라고 하면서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굉장히 멀리 있는 아버지가 아니라 어떤 국가적인 차원에서의 아버지가 아니라 진짜로 내가 경험하고 내가 진짜로 체험하는 그 아버지라는 사실을 바울이 알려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 의미를 가지고 이 주기도문의 첫 단어 아버지라는 단어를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이 아빠라는 단어가 또한 이 아빠라는 존재가 어떠한 존재입니까? 제가 이 어린이 사역을 하면서요, 유년부 사역을 하면서 이제 여름 성경학교를 이제 했었습니다. 여름 성경학교를 하면요, 이 쉬는 시간에 이 애들이 정말 가관입니다. <laughs> 난리도 아닙니다. 그런데 우리 아이들은요, 참 재밌는 것이요, 별거 아닌 거에 승부욕이 있어요. 승부욕이 있어요. 그러니까 한번 이 애들이 모였을 때 승부욕이 발동하면요, 막 이제 자기의 이제 막 승부욕 발동하면서 막 자랑을 합니다. 혹은 막 이야기를 합니다. 한 번은 성경학교 때 애들에게 이 승부욕이 발동했는데 어떤 승부욕이 발동됐냐면 아빠의 직업, 이 승부욕이 발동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아이들이 우리 아빠는 어떤 사람이다, 우리 아빠는 무슨 일을 하는 사람이다 이러면서 이제 승부욕이 발동되었습니다. 저희 유년부에 이제 수석 목사님의 딸이 있었는데 갑자기 그 딸이 그러는 겁니다. 그 아이가 이런 말을 합니다. 야, 우리 아빠 이 교회 목사야. <laughs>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그 얘기를 듣더니 이제 한 아이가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야, 우리 아빠 기아 자동차 다녀. 제가 광명에서 사역했는데 광명에 이 기아 자동차 공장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야, 우리 아빠 기아 자동차에서 일해. 딱 이랬습니다. 그때 이제 우리 유년부 선생님의 아들이 있었는데 이 선생님이 벤츠에서 일을 했었거든요. 갑자기 이 녀석이 굉장히 네, 기세등등하게 야, 우리 아빠 벤츠에서 일해. 이러면서 이제 아이들이 막 별거 아닌 건데 승부욕이 발동해서 이제 아빠의 직업을 막 자랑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그 성경학교 때 어떤 애가 있었냐면요, 미국에서 잠깐 들어온 아이가 있었습니다. 미국에서 아빠가 미국에서 일을 하고 있어가지고요, 할머니가 권사님이다 보니까 잠깐 한국에 들어와서 방학 때 그리고 이제 권사님 손 잡고 쫄래쫄래 이렇게 여름 성경학교를 왔는데 이제 그 아이는 그걸 가만히 이제 지켜보고 있는 거예요. 근데 저는 그걸 구경하면서 너무 재밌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이제 저는 아이들을 멀리서 이제 호구조사를 했었죠. 아, 저 아이의 부모님은 이런 일을 하시는구나. 근데 이제 그 미국에서 온 아이가 아무 말도 안 하고 있길래 그냥 물어봤습니다. 야, 다 얘기하는데 너는 왜 얘기 안 해? 너는 아빠 뭐 하시니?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근데 그 아이가 굉장히 도도하게 이런 말을 했습니다. 네, 저희 아빠는요 나사에서 일해요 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나사가 뭔지 아시죠? 미 항공우주국입니다. 이과를 공부하는 사람들, 진짜 천재 중에 천재들이 가는 데가 미 항공우주국이죠. 이렇게 로켓 쏘고 달 관측하고 막 우주선 보내고 그러면서 이제 그 장면을 보고 있던 이제 선생님들이 이제 쫙 끝났다, 제가 1등이다 <laughs> 라고 하면서 저희가 이제 속으로 이렇게 정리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사실 애들 입장에서 저 친구 아빠가 나사에서 일하는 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왜냐? 우리 아빠가 어디에서 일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우리 아이들은 그거를 자랑한다는 겁니다. 아빠를 자랑하죠. 자녀들은 아빠를 자랑합니다. 왜요? 우리 아빠는 나에게 뭐든지 해줄 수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물론 나이를 먹어서요, 애들이 나이를 먹어서 중학교 가고 고등학교 가면 그렇지 않다는 걸 이제 깨닫게 됩니다. <laughs> 우리 아빠가 이걸 못 해주시네? 라고 깨달을 수 있지만 적어도 초등학교 1, 2, 3학년 애들한테는요, 아빠는 어떤 존재냐? 무엇이든지 해줄 수 있는 사람, 가장 든든한 사람, 내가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아빠한테 이야기하면 다 해주는 사람, 그게 아빠의 존재이기 때문에 그 아이들은 아빠에 대해서 자랑했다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의 아빠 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아빠 되시기 때문에 우리가 어린아이와 같은 심정으로 하나님께 기도할 때 우리의 아빠 되시는 하나님은 우리의 그 모든 기도를 들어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기도해야 됩니까? 우리의 아빠 되신 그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아빠를 의지하듯이 우리의 아버지 되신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근데 어떻게 기도해야 됩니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하나님 우리 아빠 되시기 때문에, 하나님 우리의 아버지 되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 아버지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아빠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 아버지 되신 하나님께서 오늘 이 밤에 우리의 기도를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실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하나님 아버지를 의지하며 담대하게 기도하며 나아가는 저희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자녀의 그 은혜가 오늘 이 밤에 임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오늘 이 밤에 우리가 기도하며 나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되시고